안녕하세요. 사월 이십일일 오후 네 시 지나고 있습니다. 요즘에 제가 너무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제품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 첫 번째가 이 아이입니다. 멀티비타 프로바이오틱스. 이 제품이, 어, 나온 지 꽤 됐는데 어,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보시면은 식약처 기능성 인정 프로바이오틱스, 어, 유산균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에이비씨 영어 보이시죠? 예, 비타민입니다. 비타민, 비타민 A, 눈에 좋은 거, 간에 좋은 거, 면역에 좋은 거, 까-, 뼈에 좋은 거, 이 모든 것이 하루 권장량의 백 퍼센트 충족이 되어 있고 엽산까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맛은 아주 달콤한데, 어, 이게 자일리톨이 첨가가 되어 있어가지고 아주 건강한 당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어, 한 병이 백이십 밀리리터 용량이 적은 것도 아니고요. 칼로리 너무 좋습니다. 칠십오 칼로리로 해서 하루에 영양을 이렇게 액상으로, 어, 드시게 되면은 굉장히 흡수가 빠르겠죠. 그래서 요거 가족분들과 같이 드시기에 너무 부담이 없, 없어가지고 저희 가족들도 먹고 있고 여러분들도 꼭 한번 맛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하루 야채 비타민 철분. 예. 여기 밑에 보시면 또 백 퍼센트, 뭐 이십오 퍼센트 여기 숫자 보이시죠? 비타민 C가 하루 권장량의 백 퍼센트 충족이 되어 있고 철분. 예, 여자분들 뭐 아이 뭐 남녀노소 상관없잖아요. 예, 요렇게 드시게 되면은 너무너무 맛있는, 어, 비타민, 예, 철분 참 이렇게 섭취하실 수 있고, 제가 백포도가 들어가 있는 주스 종류를 좋아하는데 이 안에 백포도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백포도, 그 다음에, 어, 적포도, 사과 농축, 배과즙, 참외, 치커리, 아세로라, 딸기, 레몬, 망고, 음, 그 다음에 뭐 좋은 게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요. 토마토, 호박, 블랙베리, 어, 더 들어갔는데 스무 가지라서 조금, 조금 <laughs> 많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드시면서 이렇게 시간 나실 때 뒤에 읽어보시면, 아우, 이 제품 진짜 괜찮네. 어, 그렇게 반하실 거예요. 맛이 너무 좋아요. 여름에 다른 좋은 음료수들 많지만 저희 에이치와이 야쿠르트 하루 야채 비타민 철분도 기억해 주시고요. 음, 가격은 천오백 원입니다. 칼로리 백사십오 밀리리터에 팔십오 칼로리 너무 좋습니다. 아, 여러분들, 어, 요런, 요렇게 좋은 제품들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